카드 한 장 세트하고 차례를 마친다.
마도전자 코펠스 소환 효과를 발동. 빼로빼로!
<laughs> 갑자기 내려 비밀려고 있네. 자, 첫 번째 듀얼. 과연 각자 어떤 덱일까요? 자, 그럼 듀얼 개시. 유패밀리 패에서 몬스터를 세트. 이어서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차례를 마친다.
드로우. 전 이거를 발동. DD 소월 슬라임이랑 DDD 바스트프린 융합 융합 소환.
이그제티브 태우진인데?
그리고 소월슨 효과를 발동. 마돈에서 캔슬 스위치 특수 소환. 그리고 효과를 발동. 덱에서 계약서 한 간다를 패를 추가. 지금 계약서 패를 추가. 열화 태문지는 스위모트를 공격. 저 이 상태에서 turn end.
또한 또다시 몬스터널 세트.
어.
그리고 패에서 마법카드 번개를 발동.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뚱이에요.
난 이 상태에서 턴을 마치도록 하지.
쉿, 쉿, 쉿.
조용해라. 마시랑 계약서 효과를 발동. DD 릴리스랑 뮤진의 바이스트프를 융합.
잘하세요.
융합 소환.
<laughs>
열라왕 태무진. 그래 마스터자 캐슬 소환. 배틀. 열한 태무진 스위모트를 공격.
호프롬스다. battle phase 종료 시 호프롬스 효과. 이 카드를 덱으로 되돌린다. 그 후 덱에 있는 검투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내가 특수할 몬스터는 검투스 세지터리. 검투스 몬스터 효과로 특수한 성공했을 경우 패에 있는 검투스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카드를 두 장 드로우한다. 너로?
Turn end.
Turn end. 알겠다. 내 차례다. 너로? 이어서 필드 위에 세지터리 릴리즈하고 검투스 스파르타틱스를 어드밴스 소환. 검투스의 투기 매니커를 검투스 스파르타틱스에게 소비. 장착한 몬스터는 전투로 파괴되지 않는다. 검투스 스파르타틱스로 DDD 열화왕 태무제의 공격. 그리고 main phase 2에 스파르타틱스의 효과를 발동. 이 카드를 덱으로 되돌리고 덱에 있는 검투스 다리우스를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 장착 몬스터가 덱으로 돌아왔을 경우 이 카드를 묘지에서 패로 추가한다. 다리우스는 검투스 몬스터의 효과로 특수한 성공했을 경우 자신 묘지의 검투스 몬스터 한 장을 효과를 무효하고 특수 소환한다. 나타나라 검투스 세지터리.
아, 유도타지.
나니?
1200인지 반입니다. 바오메트를 소환. DD 바오메트 효과를 발동. 턴 전용 시까지 레벨을 4를 된다. 링크마크의 세트. 링크 소환 DDD 신영왕 비가메스.
길가메스?
빌가멜 효과를 발동. 이 카드를 두 장을 pendulum을 세팅한다. DD 그리폰, DDD 과치나 어스비 아야. 이 카드 효과를 발동한 다음에 마시랑 계약 효과를 발동. 전 델라테부지 두 장을 융합, 융화소환, 노초환, 카이저, 라그나로크. 그리고 이 카드 특수몬스터는 1000데미지 받는다. DD 릴리스를 특수 소환, DD 릴리스 효과를 발동. DD 몬스터 한 장의 패를 추가. DD 바오메트를 패를 추가. 배틀 비가메스로 얘를 공격.
공격하시죠.
공격.
젠장. 검투스 다리우스의 효과. 이 효과를 특수한데 검투스 몬스터가 존재한 상태에서 이 카드가 파괴됐을 때 대상 특수소환된 몬스터는 덱으로 돌아간다. Turn end. 내 차례다. 또로 라이트닝 스톰. 잉 잉 main phase 2.
하리.
잉 turn end. 잉.
마시랑 계약 효과를 발동하면 또 융합합니다. 바오메토 릴리스를 융합.
열화왕 대물진. 당신의 몬스터 제외해주지. 불꽃마법 무덤의 지명자.
뭐라고?
당신 묘지의 노도 개치왕을 제외. 안녕히 계세요.
런 공격.
개치왕의 pendulum 효과로 상대가 받는 전투 데미지는 절반이 된다. 자, 그리고 내 차례다. 여기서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차례를 마친다.
마도전자 코펠스 소환 효과를 발동. 빼로빼로.
<laughs> 갑자기 내려 비밀하고 있네. 나 어차피 끝난 것 같다 이번 거.
자, 연락태분지 공격 마무리.
바로. 자, 일단 패에서 지수마법 사이버넷 옵티마이저를 발동. 자, 그리고 패에 있는 밸런스 로드를 일반 소환. 자, 그리고 밸런스 로드의 효과. 1000라이프를 지불하고 이번 턴 통상소환 후에 다시 main phase 중에 사이버스적 몬스터 한 장을 일반 소환할 수 있다. 데프콘 버드를 일반 소환. 자, 사이버넷 옵티마이저의 효과. 자, 패에 있는 파이어월 가디언을 일반 소환. 나타나라 미래를 향하는 서킷. 자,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이 사이버스 위키트. 오케이. 사이버스적 링크 소재로서 묘지에 버렸을 때 묘지의 이 카드를 특수소환합니다. 나타나라 파이어월 가디언. 자, 그리고 링크 한패 몬스터 특수소환되었을 때 위키트 효과. 자신 묘지의 사이버스적 몬스터 한 장 제외하고 덱에서 진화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사이버스 싱크론. 이 카드가 제외됐을 경우 패에서 레벨 4 이하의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합니다. 나타나라 사이버스 싱크론. 자, 사이버스 싱크론의 효과. 필드 위에 레벨 4 이하의 몬스터 한 장의 레벨을 턴 종료 시까지 2배로 한다.
자, 데프콘 버드를 레벨 6으로. 자, 레벨 6이 된 데프콘 버드의 레벨 1 사이버 싱크로를 튜닝 지덴니셈 미치나를 세카이는 든데스가 기존 후료 또나르 싱크로 쇼칸 그림세요 사이버스 퀀텀 드래곤. 자, 그리고 나타나라 미래를 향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효과 몬스터 2장 이상. 자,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 3 트랜스코드 토커. 자신묘지의 링크 3 이하의 사이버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합니다. 나타나라 위키트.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타라. 미래를 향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효과 몬스터 2장 이상. 자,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 3 데코드 토커. 자, 그리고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이 상태에서 턴을 종료.
내 차례다. 드로우. 얘를 소환하고 효과를 발동.
사이킥 리플렉터.
워터 스와이퍼를 패를 추가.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할 일 없어서 turn end.
뭔가 꼬인 것 같은데 저요?
별 하나 3개 있다. 참고로.
자, 패에서 링크 임프라이어를 공격 표시로 일반 소환.
농담 아니고 진짜다.
자, 배틀. 자, 링크 임프라이어 사이킥 리플렉터를 공격. 자, 그리고 이때 함정 발동 사이버스 비콘. 전투 또는 상대 효과의 데미지 받은 턴에 덱의 레벨 4 이하의 사이버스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자, 여기서 더 할 것은 플레임 버팔로. 자, 그리고 이대로 전투 안하고 main phase 2 사이버넷 옵티마이저의 효과. 자, 패에 있는 플레임 버팔로를 일반 소환. 자, 그리고 나타나라 미래를 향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사이버스 몬스터 2장. 자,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 2 스플래시 메이지. 자, 그리고 스플래시 메이지 효과. 자신 묘지의 사이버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합니다. 자, 나타나라 다시 한번 더 데프콘 바드. 다시 한번 나타나라 미래를 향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사이버스 몬스터 2장. 자, 링크 소환 나타나라 링크 2 클락스파토이. 링크 소환 성공했을 때 덱에서 사이버넷 퓨전 한 장을 패로 추가한다. 다시 한번 나타나라 미래를 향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몬스터 2장 이상. 링크 3의 트랜스코드 토커 그리고 클락스파토이를 링크 마카의 세트. 자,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 4 파이어월 드래곤.
내 차례다. 드로우. 저 이 카드 스위프시라고. 뭐지? 어쩌라는 거야?
테크지너스? <laughs> 저형 전개 꼬였네 진짜로? 자, 파이어월 드래곤 테크지너스 기어 좀비 공격.
아야.
네오 템페스트. 자, main phase 2 토렌트.
나니?
1, 2, 1, 2.
도장 뒤집어 놓고 탱크라바 얘랑 얘를 튜닝. 진짜 웃기지 이게 뭐야?
예시프로 들고 프로.
그리고 효과 발동한 다음에 이 카드를 수필 특수소환.
뭐야 이거. 그니까.
이게 뭔데?
자, 패에서 프로토론을 일반 소환. 자, 나타나라. 미래에 향하는 서킷. 자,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리보.
링크링크!
크리크리크. 자, 크리보 토큰 때려. 자, main phase 2 하고 turn end. <laughs>
그리고 이 카드 효과를 발동.
TGX3 DX2.
이 세 장을 세 장 넣고 두 장을 드로우! 사이버넷 소환. 얘랑 얘의 튜닝. 고민시코 효과를 발동. 카드 한 장 뽑겠습니다.
보세요.
저 여기서 turn end.
어?
갑자기요? 왜요?
자, 내 차례다. 자, 파이어볼 드래곤으로 포뮬러 싱크를 공격. 네오 템페스트. 그렇다면 main phase 2에서 턴을 종료.
Draw. 좋았어. 얘랑 얘의 튜닝. 하이퍼 라브리언.
어?
레벨 5 스타가즈레나 레벨 5 하이퍼 라브리언 레벨 2 렉시더 드래곤 플래닛 튜닝. 리미카이고 레벨 맥스 실버 오케이 언브리크 올 클리어 무한의 힘이요. 아니 까먹었다. <laughs> 죄송.
<laughs>
무한의 힘이요.
까먹었다.
하이퍼드 캐론 링그리버 공격 링그리버 조준하려 공격.
링크리보 효과 발동! 상대 몬스터 공격 소환 시 그 몬스터 공격력을 0으로 합니다.
아니요.
안녕, 안녕. 자, 패서 가베지 컬렉터 소환. 자, 그리고 나타나라. 미래에 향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효과 몬스터 2장. 자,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이. 코드 토커.
어?
주어.
뭐지?
자, 코드 토커로 포뮬러 싱크론을 공격. 자, 그리고 main phase 2에서 턴을 종료.
사이버 리크레이터 소환 효과를 발동. 어떤 모드 패를 추가. 하지만 지금 제 카드가 없어서 배틀 깨끼하고, 자, 너 때려라.
자, 코드 토커의 효과. 링크 앞에 몬스터 존재하는 한 상대 효과 및 전투로 파괴되지 않습니다. 잘 써줬더라고.
자, 제거 내 차례다. 사이버넷 리커버를 발동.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일단 턴을 종료. 아주 좋소.
버스터 스나이퍼 소환. 스나이퍼 효과를 발동.
자, 내 차례다. 이 카드 발동한다. 썬더 번개를 발동.
야! 저 하이버드 캔 효과를 발동.
어휴.
데크지어스 하이버드 하이퍼 라브리언. 하지만 여기서 시사소스 있으면 해야지.
이러면은 할 게 없으니까 일단 turn end.
드로우. 자, 하이버드 캐논 하이퍼 라브리언 공격.
자, 패에서 위즈드 키트 일반 소환. 자, 소환시 효과. 일반 특수한 성공했을 때 패 있는 사이버스 몬스터 한 장을 수입 표시로 특수 소환한다.
중식이지.
자, 나타나라. 패에서 페럴 엑시드.
한 장 드로우.
자, 페럴 엑시드 효과. 특수에 성공했을 때 덱에서 동명 카드에 특수 소환합니다. 나타나라. 두 번째 페럴 엑시드.
한 장을 드로우.
자, 나타나라. 미래를 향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사이버스 몬스터 2장 이상. 자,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섬 엑스코드 토커.
어?
링크 소환 성공했을 때 엑스타존의 몬스터 수만큼 상대 필드 위에 메인 몬스터 존을 사용 불가능한다. 자, 이쪽.
아.
자, 그리고 배틀. 자, 가라 코드 토커. 테크지너스 하이퍼 라이브러리 공격 코드 슬래시.
아.
자, 그리고 엑스코드 터미네이션.
아야.
그리고 main phase 2에서 턴을 종료한다.
그로세페트 소환. 효과를 발동.
어차피 그거 효과 무효다.
아 맞다. 스타가는 뺐지 참. 쟤를 튜닝. 파워 글라디에이터.
파워 글라디에이터.
그리고 얼서 매장 발동. 카드 특수 소환. 하지만 나에게 희망이 있어. 레벨 4 스쿨 서펙트랑 레벨 2 부스터 레트로 튜닝. 리빙카이고 레벨 5 스버 오케 언브리크 올 클리어 고! 시크릿 소환 컴온 탱크지라스 원더네이션. 원더맨 효과를 발동. 이거를 파괴. 잘 가라. 전 레벨 5 원더맨 실랑 레벨 5 파워 글래티는 튜닝. 무한의 힘이여. 시공을 뛰어넘어 그 전표를 뛰어넘어라. 고! 엑셀시크로 컴온 테크지어스 브레드 건맨 블레드 건맨 에데스코터 크토 공격 슈트블레이도.
예. 링크 몬스터가 전투 상대 효과를 파괴됐을 경우 링크 몬스터 이외에 자신 묘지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자, 여기서 특수한 몬스터는 프레임 버팔로.
오케이.
Turn end.
후, 하, 후, 하.
자, 내 차례다. 나타나라. 미래를 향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사이버스 몬스터 2장. 자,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 사이버스 위치.
아, 사이버 위치.
자, 그리고 필드 위에 사이버스 몬스터뿐일 경우 이 카드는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다. 나타나라 사이버스 컨버터. 자, 그리고 링크 앞에 몬스터가 특수소환됐을 때 사이버스 위치의 효과. 자신 묘지의 마법 카드 한 장을 제외하고 사이버스 조족의 20 몬스터와 사이버넷 리추얼 한 장 패로 추가한다. 자, 그래서 사이버스 매지션 그리고 사이버넷 리추얼. 자, 그리고 사이버스 위치의 효과. 자신의 main phase 1에 1번 효과를 발동한 턴 자신 묘지의 레벨 4 이하의 사이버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나타나라 프레임 버팔로. 오. 자, 그리고 나타나라 미래를 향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효과 몬스터 2장 이상. 아직 보지 못한 바람의 세계를 붙잡아라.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포 악세스 코드 토커.
오.
자, 링크 수를 묘지로 간 프레임 버팔로의 효과. 패에 있는 사이버스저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카드를 2장 드로우한다. 패에 있는 사이버스 매시인 보내고 2장 드로우. 그리고 액세스 코드 효과. 자, 링크 2 사이버스 위치를 선택. 자, 그리고 패에서 마법카드 시샤 소생. 자, 묘지에 있는 스플래시 메이지를 부활시킵니다.
누구요?
나타나라 스플래시 메이지. 자, 그리고 스플래시 메이지의 효과. 자신 묘지에 사이버스저 몬스터 한 장을 효과를 무효하고 특수 소환한다. 데프콘 버드. 패에서 디지트론. 액세스 코드 효과. 블레이드 가면을 파괴한다. 자, 그리고 나머지 카드 청소해줘야겠구만. 자, 액세스 코드 효과. 첫 번째 세트 카드, 두 번째, 세 번째 세트 카드. 액세스 인테그레이션 피니시.
맛있어.
그게 아닌데.
유리고기 맛있어. 아자.
앙, 그게 아니라니까.